이 히브리어라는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많은 메시지가 있는 단어구나, 언어구나 싶어서 그래서 이제 히브리어를 수놓고 싶었어요.
이란이 러시아에서 사들인 미사일 방어 시스템 S-300을 이란 중부 포르도의 핵시설을 방어하는 데 배치했다고 이란 국영방송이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제 공격에 대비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터키군의 시리아 공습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28일 쿠르드 민병대가 장악해온 시리아 북부 지역에 공습과 동시에 포격을 가하면서 최소 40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무인 완전 자율 주행 군용차를 실전 배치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한 자율주행 군용차의 본격 실전 배치는 세계에서 처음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란이 러시아에서 사들인 미사일 방어 시스템 S-300을 이란 중부 포르도의 핵시설을 방어하는 데 배치했다고 이란 국영방송 IRIB가 현지 시간 28일 보도했습니다. 이란 국영방송은 S-300 발사대와 레이더가 트럭으로 옮겨지는 동영상과 함께 이같이 전했습니다. S-300을 운용하는 카캄 아람비아 방공기지 사령관 파르자드 에스마일리 준장은 제재 해제 이전이나 이후나 핵시설에 대한 방공태세는 변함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테헤란에서 남쪽으로 100km 떨어진 포르도엔 지하에 우라늄 농축용 원심분리기 등 핵 관련 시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핵 합의안에 따라 이란이 보유한 원심분리기 1세대형 초기 모델 1044기가 연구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앞서 이란 국방부는 올해 5월 S-300 1차 인도분을 실전 배치한 데 이어 이달 20일 인도 작업이 모두 끝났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이란은 러시아제 S-300 대공미사일 도입에 대해 이스라엘의 핵시설 선제 공격에 대한 대비라고 공언해온 바 있습니다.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의 10대 청소년들을 동원한 잔혹한 행위들 역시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라크 경찰이 자살폭탄 테러를 저지르려던 15세 소년을 범행 직전 검거했다고 현지 언론들이 현지 시간 22일 보도했습니다. 이라크 북부 키르쿠크시의 카타무 오마르 아레프 경찰청장은 21일 밤 키르쿠크 시내 시아파가 예배하러 모인 이맘 후사니야 모스크에서 폭탄 벨트를 찬 테러 미수범을 체포했다며 이 용의자는 2001년에 태어났다고 말했습니다. 이라크 루다우 방송이 입수한 체포 당시 동영상을 살펴보면 경찰 2명이 모스크 부근에서 폭탄 벨트를 터뜨리지 못하도록 이 소년의 양팔을 약 20여 분간 붙잡았으며 폭발물 제거반이 현장에 도착해 이 벨트를 해체했습니다. 루다우는 키르쿠크시 경찰을 인용해 이 소년의 아버지가 직접 훈련시키고 자살폭탄 테러를 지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이라크 정부군과 쿠르드 자치정부의 군조직 페슈메르가가 모술 탈환을 위해 인근 지역을 하나씩 장악하면서 IS는 자살폭탄 테러로 맞서고 있습니다. 터키군이 현지 시간 28일 쿠르드 민병대가 장악해온 시리아 북부 지역에 공습과 동시에 포격을 가하면서 최소 40명 이상이 사망했다고 AFP통신 등 외신이 전했습니다. 터키군에서도 시리아 영토에서 군사작전을 전개한 이후 5일 만에 처음으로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시리아 인권관측소에 따르면 터키군은 이날 오전 시리아 국경도시 자라블루스 남부 외곽의 주부 알쿠사 마을을 겨냥해 박격폭탄을 발사하고 전투기를 동원해 공습도 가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공격으로 알쿠사 마을에서 민간인이 20명 이상 숨졌고 또 다른 50명이 다쳤다고 인권관측소는 전했습니다. 또 시리아 북부의 아라마른의 소도시에서도 터키군 공습으로 20명이 목숨을 잃고 또 다른 25명이 부상당했다고 밝혔습니다. 터키군이 지원하는 여러 시리아 반군 조직들은 이번 군사작전 끝에 아라마르네를 포함해 4개 마을과 1개 소도시를 쿠르드 대원들로부터 탈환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터키 관영 아나돌루 통신은 시리아 북부에서 터키군의 전례 없는 작전에 쿠르드 테러리스트 25명을 죽이고 그들이 사용하는 건물 5채를 폭파했다고 전했습니다.
Campaign against ISIL and Kurdish-aligned forces. Group says at least 35 villages were killed. Turkey claims.
한편 터키군의 이번 집중 공격은 터키군이 시리아 북부에서 쿠르드계 반군의 로켓 공격을 받아 병사 1명이 숨지고 3명 이상이 다친 다음 날 이루어졌습니다. 터키군이 지난 24일부터 시리아로 넘어가 군사작전을 시작한 후 사상자가 발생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런 가운데 레제프 타이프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이 현지 시간 28일 필요하다면 시리아의 다른 지역에서 비슷한 임무를 수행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겠다고 말해 시리아 내 추가 파병 가능성을 암시했습니다. 알자지라 방송에 따르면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은 이날 남부 가지안테프에 모인 지지자 수천 명 앞에서 연설하며 테러 조직을 대상으로 한 군사작전은 끝을 볼 때까지 계속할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On Sunday, President Recep Tayyip Erdogan visited Gaziantep, where 54 people, including many children, were killed when a suicide bomber targeted a wedding last week. He told a rally that the army will ramp up support for the FSA until ISIL and YPG are defeated.
에르도안 대통령은 우리는 시리아에서 다에시를 제거할 때까지 모든 방면에서 기여할 것이라며 시리아에 있는 또 다른 테러 그룹 쿠르드 민주동맹당에 대해서도 우리는 똑같은 결단을 지니고 있다고 했습니다.
Terrorists have been firing rockets into Manbij, but now they're being chased away by our army. Now they are running away to the east, the west, and the south.
그는 이어 우리는 국경 내부나 접경 지역에 있는 어떠한 테러 조직도 용납할 수 없다며 이것이 우리가 시리아 자라블루스에 군대를 보낸 이유라고 덧붙였습니다.
They will run away and we will chase them. Terrorist organizations may have different names, but we know they use the same methods for the same heinous purposes.
한편 터키는 닷새 전인 지난 24일 새벽 시리아 북부 알레포주 자라블루스에 군사를 투입해 IS와 쿠르드족을 상대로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Syrian town of Jarablus. Turkish forces are helping the Free Syrian Army regain control of the area. FSA fighters say they've recaptured at least 12 villages from US-backed YPG forces, who in turn had captured the area from ISIL fighters.
유프라테스 보호작전이라는 이름하에 시리아 북동부에 있는 쿠르드족 세력을 유프라테스강 동쪽으로 몰아내는 것입니다.
It's just one example of how the Syrian conflict has turned into a complex battleground, where different key players are involved and facts about events on the ground are disputed, sometimes by those fighting on the same side.
터키군은 작전 당일 자라블루스를 탈환한 데 이어 알밥 등 접경 지역과 비교적 멀리 떨어진 곳으로 작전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영국 BBC 방송은 터키군이 작전 첫날 탱크 10여 대를 동원했지만 27일에는 50여 대로 늘어났다고 보도했습니다.
A Turkish strike on the village of Jebel Tusa killed at least 25 people. Turkey says the dead are Kurdish fighters.
이스라엘이 무인 완전 자율주행 군용차를 실전 배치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한 자율주행 군용차의 본격 실전 배치는 세계에서 처음입니다. 24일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은 자율주행 군용차를 지난 7월 중순부터 가자지구와의 경계 지역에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앞으로 기관총 등의 무기를 탑재한 자율주행차를 레바논과 시리아, 요르단, 이집트 등 주변 아랍 국가와의 국경지대에 순차적으로 배치해 병사와 로봇 차량으로 이루어지는 혼성 전투부대를 편성할 계획입니다. 이스라엘군은 전시에 적진으로 돌진할 때 군대의 전방에서 달리면서 안전한 진군 루트를 확보하는 방패 역할과 정보 수집, 병참 지원, 병사들을 엄호하기 위한 공격 등의 임무를 맡길 방침입니다.
이른 새벽부터 2천여 명의 환영 인파가 텔아비브 벤구리온 국제공항에 모여들었습니다. 이스라엘로 이주하는 유대인들을 태운 전세기가 도착하기 때문입니다. 가족을 기다리는 사람, 친구나 옛 직장 동료를 기다리는 사람, 단순히 새로운 이민자를 환영하기 위해 참석한 사람 등 목적은 다르지만 모두 한마음으로 새로운 이민자, 올림들을 환영하며 환호성을 터뜨렸습니다. 이번 전세기를 통해 이민 온 유대인은 태어난 지 3주 반 된 아기에서부터 85세의 노인까지 총 233명이며 이 중 75명은 Lone Soldier, 즉 이스라엘 군에 자원 입대하기 위해 가족을 남기고 홀홀 단신으로 이주해온 청년들입니다.
I think the Jewish future is being paved here in Israel, and I want to be part of that. I want to have a hand in settling and in building the Jewish state. I think after 2,000 years, we've returned, and I want to be part of that.
Like, we're Jews and this is our homeland, so we have to be here. And I think that there's no other place for us to be. So I'm lucky to be able to be here.
You are no longer Jews in exile. You are Israelis.
네페시 베네페시가 주관하는 알리아의 5만 번째 이민자 22살의 레베카 글렌저도 이번 이민 행렬에 함께했습니다. 레베카는 미국 콜롬비아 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이스라엘 군에 입대하는 Lone Soldier 중 한 명입니다.
The first time I came to Israel, I experienced such a warmth of the people and a sense of belonging. That made me just want to learn more and meet more people, I guess. So then I kept coming back, kept participating in different programs. And I don't know, 4 years later, I just couldn't picture spending the rest of my life anywhere else. Even if I don't practice it or believe in it, I still feel like I'm a part of it just because of who I am.
네페시 베네페시는 2002년 설립된 단체로 미국, 영국, 캐나다로부터 이주해오는 유대인들에게 이민 자금, 취업 등 이스라엘 정착을 위한 도움을 주고 있으며 이스라엘 사회 재건을 돕기 위한 이스라엘 군 자원 입대 프로그램과 이민자 고용회사 지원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In our DNA, the Jewish DNA, Israel is our home. This is not a selfish move. It's very selfless. They're coming from very comfortable backgrounds and comfortable lifestyles, and you're changing all that because you believe in a greater cause. You believe in a national destiny.
종교인이든 비종교인이든 그들이 고토로 돌아오는 이유가 바로 이곳이 집이자 고국이기 때문이라고 대답하는 유대인들. 이는 하나님의 언약이 유대인들의 DNA 안에 깊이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텔아비브 벤구리온 공항에서 KRM 뉴스 명영주입니다.
네, 무더운 여름이 가고 이제 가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도 어느덧 100회를 맞아 변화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현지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잘 살펴보셨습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이스라엘과 중동의 중요한 소식들을 발빠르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